맥북 사용자라면 누구나 더 편리하고 안정적인 작업 환경을 원하실 텐데요. 니스툴 노트북 거치대 NLS01 실버는 그런 기대를 완벽하게 충족시켜주는 제품입니다.
Artlist.io.
견고하고 튼튼한 구조로 흔들림 없이 안정적이며 무거운 무게감이 느껴질 만큼 견고함이 뛰어납니다. 접이식 다리와 높이 조절 기능이 있어 사용자의 자세와 환경에 맞게 자유롭게 조절 가능하며 미끄럼 방지 기능으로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사용자들은 품질이 좋아서 오래 사용할 수 있고 각도 조절이 자유로워 다양한 작업에 최적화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실버 컬러는 세련된 디자인으로 맥북과 완벽한 조화를 이루어 작업 효율과 스타일 모두 챙기실 수 있습니다. 고객들은 튼튼하고 견고해서 믿음이 간다, 무게감이 있어 안정적이다, 각도 조절이 편리하다 는 긍정적인 평가를 남기며 이 제품이 맥북 사용자에게 최고의 선택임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Artlist.io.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